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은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인디안에서 나온 치플 클래식 모델입니다. 네, 딱 봐도 지금 굉장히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 바이크고요. 네, 할리랑 인디안이랑 사람들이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할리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 좀 많이 있고, 그리고 가스켓이라든지 이런 내구성 부분에 대해서는 인디안보다 조금 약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신 퍼포먼스라든지 멋 같은 경우에는 할리가 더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바이크만큼은 제 생각에는 할리랑 또 인디안이랑 비교를 했을 때 퍼포먼스는 인디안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튜닝이 많이 돼 있다는 얘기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네, 앞부분에 지금 안개등이 지금 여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순정은 라이트밖에 안 나오고요. 안개등은 튜닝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스크린, 인디안으로 스크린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부분에 쇼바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전부 다 순정이고요. 또 엔진 가드 역시 엔진 가드도 옵션입니다. 옵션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렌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파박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웨이 peg 장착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foot peg 굉장히 멋있는 걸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인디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한쪽으로만 빠진 two-in-one 형식으로 머플러가 되어 있는데, 지금 머플러도 지금 양쪽으로 5대5로 빼놓으면서 튜닝을 해놓은 겁니다. 나중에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핸들, 네, 핸들 비용만 하더라도 뭐 케이블이나 핸들바랑 다 합쳐서 공임 포함해서 거의 130에서 150만 원 들어가니까 굉장히 튜닝이 비싼 튜닝이죠. 네, 핸들 그립도 멋있게 지금 가죽으로 지금 튜닝이 돼 있고요. 안장은 순정 상태입니다. 안장은 순정 상태고, 네, 사이드 가드 역시 튜닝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가방도 튜닝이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luggage rack 돼 있죠. luggage rack도 뭐를 실을 수 있게끔 튜닝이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머플러도 지금 다 튜닝이 돼 있는 상태이고요. 네, 반대편에 보시면 지금 5대5 머플러로 작업을 해가지고 라인 자체도 되게 이쁘게 지금 라인을 잘 빼놨습니다. 이 5대5 작업하는 데만 비용이 거의 한 400~500만 원 들어가니까 굉장히 비싼 튜닝입니다. 네. 105 엔진이라고 지금 적혀 있고요. 105는 1720cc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1720cc에 굉장히 파워풀한 엔진을 들고 있고요. 네, 시소레바 보시면 시소레바도 지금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반대편 역시 하이웨이 peg 되어 있고요. 네, 튜닝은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부분에 보시면 우측은 특히나 뭐 제자리 꽁 같은 경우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자리 꽁 같은 경우에는 우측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백미러 쪽에 보시면 백화 현상이 조금 일어났습니다. 백화 현상이 조금 일어난 거 이외에는 우측 부분은 차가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뭐 제자리 꽁으로 인해서 상처 같은 것도 일체 없고요. 네, 좌측에는 엔진 가드 부분에는 지금 상처가 없습니다. 없는데 하이웨이 peg 부분 끝부분에 좀 갈린 현상이 나와 있습니다. 하이웨이 peg 부분이랑 그리고 발판 쪽, 발판 끝부분이 지금 갈려 있는데 지금 엔진 가드라든지 아니면 클러치 케이스 쪽에도 지금 상처 자체가 없습니다. 이런 걸로 봐서는 제 생각에는 뭐 옆으로 좁은 길을 지나가다가 이 부분만 긁혀가지고 살짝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뭐 넘어지거나 슬립하거나 그런 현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특히나 큰 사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없는 차 같습니다. 네. 오매단의 특별한 AS, 두 달 2000km 동안 무상 AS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 경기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제주도 할 것 없이 전국 어디에나 AS 협력업체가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30분에서 1시간 거리에 받으시면 됩니다. 굳이 부산으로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부 다 확인을 했고요. 3000km에서 5000km를 탈 수 없을 경우에는 저희가 교환을 해서 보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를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는 상태입니다. 엔진오일도 당연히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차량이 입고를 하면 저희는 위에 보시는 사진과 같이 사고가 있는지, 그리고 엔진 미션 쪽에 문제가 있는지, 또한 뭐 키로수가 조작이 됐는지 전체적으로 점검을 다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170입니다. 170인데 지금 다리가 편안하게 땅에 대진 않습니다. 양옆에 살짝 한 2cm 정도씩 지금 띄어져 있고요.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합니다. 뭐 장거리 투어 같은 데 가더라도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뭐 할리의 로드킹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로드킹이랑 라이벌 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투어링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거의 로드킹이랑 흡사하게 만들었고요. 시트고도 낮은데 볼이 넓다 보니까 다리가 살짝 들립니다. 네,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네, 인디안에서 나온 치프 클래식 모델입니다. 2009년식이고요. 키로수가 10,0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핸들 비치바, 그리고 스크린, 그리고 안개등, 그리고 가죽 가방, 오디오 머플러 등등 옵션비가 대략 1,000만 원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은 105 엔진이고요. 1720cc 엔진입니다. 이때 2009년도에 들어왔을 당시에 제가 금액을 인터넷에 검색해서 찾아보려고 하니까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인디안 모터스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병행으로 직수입해서 들어왔던 것 같고요. 그 당시에 대충 제가 들어보니까 한 4, 5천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최종 금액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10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